아멘. 우리 옆에 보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올해도 이제 삼십 일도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도를 그리스도 안에서 또 예수님 안에서 잘 마무리 짓고 또 우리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또 새해도 다가오는 새해도 더욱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는 축복의 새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여러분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어, 바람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건강하고 또 자녀들이 잘 되고 또 행복하고 하긴 모든 것들이 축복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게 오대양 육대주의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실패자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다 잘 되길 원하고 우리 가정도 우리 자녀도 우리 후손도. 그러나 인생의 멋진 설계를 우리가 그립니다. 분명히 나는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그 설계들을 그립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완성된 작품은 이렇게 살아보니까 우리들이 생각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의도하고 꿈꾸는 것 같은 그렇게 원했던 그런 다른 모습들이 우리 인생의 삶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창조의 하나님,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힘든 일도 있었고 나는 좀, 좀 더 좋은 인생의 삶을 살았으면 했던 것도 있을 것이고 좀 이런 열매를 맺었으면 좋았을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만세전에 택하시고 또 자녀로 백성으로 삼으시고 오늘 우리 발걸음을 에벤에서 여기까지 이끌어왔습니다. 여러분의 앞으로 남은 이 모든 인생 속에 힘든 것도 있겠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남은 인생에 아름답게 그 열매 맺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목표 없이 그냥 잘 되겠지, 뭐가 되겠지, 좋을 때가 있겠지, 우리가 이 아니란 생각, 그런 태도는 우리가 기회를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월드컵, 월드컵 축구를 보면서 한국 축구의 대표의 일 차 목표가 십육 강이었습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선수들에게는 많은 눈물과 그런 아픔과 어떤 감정적인 것, 기쁨, 여러 가지 힘든 그런 일들, 그러면서 인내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우리는 잘 모르지만 많은 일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목표가 분명한 사람들은 목표를 향해 전심전력을 하는구나. 그 목표가 있는 사람들은 어떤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모든 신앙의 경주자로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말씀에 의하여 표대를 향해서 열심히 끝까지 달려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비전과 꿈과 목표를 세운 것들을 포기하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저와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잘 한다면 우리의 꿈은 다시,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여러분의 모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달려가면서 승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참으로 가장 이 땅에서 아름다운 영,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것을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헤브론 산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먼저 본문의 말씀에서 보니까 순종과 충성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약속한 모든 그 산지를, 헤브론 산지를 받을 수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갈렙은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갈렙의 신앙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에, 물론 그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인도함 속에서 육의 생각, 자기 생각이 들어가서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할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끝까지 그는 아브라함도 결국 순종의 훈련을 통해서 그는 믿음의 사람이 됐고, 그는 창대케 되고 복의 근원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갈렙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구 절에서 모세가 인정을 합니다. 본문 말씀 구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하면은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갈렙은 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갈렙이 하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 속에서 좌로나 우로나 뒤돌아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그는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그렇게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갈렙의 순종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는 순종을 했습니다. 그것이 육 절과 십 절과 십이 절의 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가데스 여호수아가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 여호와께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그리고 십 절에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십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 갈렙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시작됐습니다. 갈렙은 하나님을 믿고 그 믿는 증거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고, 그리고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험난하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갈렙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인생의 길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향한 계획을 우리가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계획하신 대로 우리 가정을 이끌어가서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 가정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것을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 구 절 십 절에서 본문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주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어요. 오늘 갈렙은 하나님 앞에서 순종과 충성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순종과 충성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약속해 주시고 그 약속의 축복을 우리에게 이루어진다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구 절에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그리고 갈렙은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 이 강에서 방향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다. 오늘 얘기합니다. 갈렙은 자신의 생명이 사십오 년 동안 생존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도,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오늘 지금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갈렙은 자기가 지금까지 모든 험난한 그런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이끌어 주셨고, 그러면서 갈렙은 오늘도 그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서 나는 지금 힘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강건합니다. 하나님, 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오늘 얘기합니다. 오늘 요청합니다. 십이 절에서 이 산지를 지금, 이 산지를 지금 내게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약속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주실 것이고, 오늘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 내가 에벤에서 여기까지 숨쉬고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이뤄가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도 살려주신 거고 생존케 해주신 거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 가족 나를 통해서 그것을 이루어짐을 믿고, 하나님 오늘 약속한 모든 것들이 오늘도 이루어지길 원하고, 하나님 내일도 이루어지길 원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축복의 사람, 우리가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그렇게 쓰임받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사십오 년 전에 갈렙은 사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잊어버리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수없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또 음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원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 영적인 원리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영적인 원리를 알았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 거짓이 없는 하나님, 우리가 준비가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이 때가, 때가 되면 우리에게 그 약속한 것들을 이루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믿고 또 믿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오늘 여기까지, 나는 예수님 때문에 이 모든 인생을 살아왔노라고, 이런 축복된 인생을 살아왔노라고, 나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었노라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 자녀가 이렇게 되었노라고, 우리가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리는 그 같은 승리하는 축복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 삶, 삶 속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지금 여러분 앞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현실의 삶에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반드시 지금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 이것 때문에 오늘 내가 이 환경에, 이 물질에, 이 질병에 내가 어떤 것에 무릎을 꿇는 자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사랑합니다. 여러분의 그런 믿음 속에서 그 현실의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이겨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태산 같은 문제, 우리는 또 문제가 있으면 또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 해결하면 또 하나 생기죠. 그러나 여러분이 그 문제 때문에, 여러분이 눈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또 여러분이 그, 그래서 거기서 여러분이 무너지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부르짖고 다시 한번 그분을 의지한다면 여러분 앞에 있는 태산 같은 문제는 평지로 그 문제는 해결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영육간에 승리하는 축복, 이것은 무엇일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도 잘 되길 원하고 우리 가정도 잘 되길 원하고 우리 자녀, 우리 자신도 잘 되길 원하고 하나님을 또 사랑받기도 원하고 하나님 또 축복을 받기를 원하고 세상의 땅의 것도 우리는 많은 것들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단 한 가지, 오늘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다니. 여러분, 우리의 축복은 남은 우리 인생의 삶에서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오늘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갈렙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그, 그분을 믿는 믿음이 갈렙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사람으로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는 한계성의 존재지만 하나님은 창조 하나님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분은 한계가 없으신 무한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은 어떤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위대하신 하나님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을 하신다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갈렙이 오늘 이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다 이루실 것이라는, 그리고 약속한 것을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그 마음속에 또 갖고 또 믿고 믿고 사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흘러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안 됩니까? 우리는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안 올까? 우리는 계속 저 삼 개월, 오 개월도 못 기다려서 우리 마음에 요동치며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약속하신 그 사십오 년 동안 기다리면서 끝까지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얼마나 우리는 불신앙 속에서 신앙생활을 했는지 몰라요. 하나님을 믿었다가 의심했다가 우리 마음에서 요동치며 의심하며 하나님을 의심하며 불신앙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인생을 살아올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갈렙은 말합니다. 영적 싸움의 승리, 인생에서 축복받는 것은 어떤 무기, 아무리 인간이 네가 많은 배움을 가지고 지식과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생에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임재에, 하나님의 임재에 달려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달려있다는 것을, 이것을 지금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갈렙은 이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렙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심, 그 주님의 임재 속에서 내가 신앙생활하고, 내가 주님의 임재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고, 내가 주님의 임재 속에서 직장생활하고, 내가 주님의 임재 속에서 사업을 하게 된다면, 내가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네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때 너는 매달 매년 가시를 열매를 맺는 존귀한 백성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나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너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내가 먼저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길 원하고, 내 눈에도 예수님이 계시길 원하고, 내 생각에도 예수님이 계시길 원하고, 나의 인생의 삶의 모든 것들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 항상 나는 주님을 먼저 주의 얼굴을 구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주님을 먼저 찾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나의 가정과 예수님께서 나의 인생과 나의 자녀, 우리 모든 것들을 책임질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고 신실하신 하나님이고 거짓이 없는 하나님이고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그분의 시간에 이루어짐을 믿고, 여러분 끝까지 갈렙처럼 믿고 믿고 때가 되면 하나님 나에게 약속한 거, 하나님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셔서 하나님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오늘 내게 그 약속한 것을 주시길 원한다고 여러분이 그렇게 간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어짐을 믿고, 오늘도 다시 한번 그 믿음의 견고하게 세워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 예수 없는 신앙의 삶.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냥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잘못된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인생의 삶에, 그러나 그래서 예수 없는 삶은 무너질 수도 있고요. 우리의 가정, 나의 인생이 잘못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렇습니다. 우리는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생, 수억을 가졌다 할지라도, 수천억을 가졌다 할지라도 여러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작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나는 주님의 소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의 인생은 잘못된 인생, 잘못된 죄악된 인생을 살지 않고 우리는 빛을 발하는 거룩한 아름다운 인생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열매 맺는 거룩한 그런 축복된 인생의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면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아픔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말씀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것, 예수님을 흘러보냅니다. 그 사랑을 흘러보냅니다. 그 말씀을 흘러보냅니다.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위로와 용기와 힘을 주면서 많은 사람들을 세워가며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그런 중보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갈렙은 오늘 그것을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십오 절에서 그는 결론을 내는 거예요. 갈렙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자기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십오 절에, 어, 십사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십사 절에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여기서 나오고요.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아멘. 이게 답이에요. 예수를 믿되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돼. 미지근하지 말고 차갑든지 뜨겁든지 찬양할 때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확실하게 주님을 사랑하고요. 내가 주님밖에 없다면 주님밖에 없, 없어야 됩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여기 물을 세상에 오십 퍼센트 물을 담그고 주님 쪽에 오십 퍼센트 물을 담그는 이런 삶 속에서 우리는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거짓말로 만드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죽은 자 하나님을 만들, 만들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신실하신 분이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든 것들은 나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 세상을 붙잡고 있고 내가 반은 오십 퍼센트 예수님을 붙잡고 이런 신앙을 하면 안 됩니다. 오늘 답을 우리에게 줬습니다. 그것은 십오 절에, 아, 십사 절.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기도도 죽기 살기로 우리 위에 선배 어머니 아버님들은 밤새도록 교회에서 산에서 그 자녀들을 잘 되기 위해서, 우리 후손들이 잘 되기 위해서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이 가난한 대한민국 그 당시 육십 년 칠십 년도 그 팔팔 올림픽 가기 전까지 한국이 외국 나가면 재팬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시절이, 한국에 가난했던 시절, 그 부모님들은 눈물로 산에 가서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과 하나님 이 대한민국도 잘 살. 그래서 백만 명, 이백만 명의 크리스찬들이 계속 삼백만 명, 오백만 명 이렇게 부흥의 천만 명 이렇게 부흥의 역사, 그들의 눈물, 그들은 온전하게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은 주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때, 그 어려울 때, 그 가난할 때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너무나 풍요롭고 너무나 잘 살고 예수님 없이도, 우리 하나님 없이도 나는 잘 먹고 잘 수, 잘 살 수 있다는 이 아니란 생각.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깨닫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이요. 나라와 민족도 우리 가정도 우리 인생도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인데 하나님, 끝까지 이 나라의 이 민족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붙들어 주시옵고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자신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약속한 그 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주님을 기쁘게 드리면서 우리도 이 땅에서 참으로 우리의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행복하게 건강하게 항상 웃으면서 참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도 지금 하나님 오늘 갈렙이 얘기, 그 요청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약속한 것들을 지금 우리에게 그 약속의 모든 약속한 것을 이루어 주시길 원합니다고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결론을 내고 싶은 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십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쫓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믿고 하나님만 온전히 쫓아갔습니다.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렀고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리들도 갈렙처럼 하나님, 다시 한번 제가 얘기합니다. 이 산지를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지금 내게 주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앙과 인생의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직업과 사업과 여러분이 주어진 모든 삶을 최선을 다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인생의 마지막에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라도 결코 후회하지 아니할 것이고 여러분 부끄러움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답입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내겐 주밖에 없나이다고 그 믿음을 그런 신앙으로 꼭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